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 동네 뒷산에를 들어왔는데 바람이 엄청 붑니다. 네, 막 온통 지금 바람 시끄러워 가지고 이게 제 목소리가 녹음이 될지 모르겠어요. 자, 오다요. 산에 올라갈 때는 희뜩희뜩 보이긴 했는데 내려오다 자세히, 자세히 보니까요, 버섯이 엄청난 큰 버섯들이 쫙 펴 있습니다. 여기저기 와, 엄청나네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은 더 많습니다. 이쪽은 뭐 요 임도 주변으로도 그렇고 저 안에까지 허옇게 보이시죠? 엄청나게 많이 나 있어요. 자, 지금 크기가요, 대략 어, 몇 센치나 될까요? 십 센티미터는 넘죠. 이런 큰 건데, 자, 조금 주변 풀 좀 정리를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조금 시간이 흘렀네요. 여기 이제 발생하는 것도 있고 옆에 이런 거 걸려 가지고 다 터지고 그러는데요. 자, 이제 이게 흰 우단으로, 우단버섯으로 보이는데요. 자, 흐흐, 이렇게 많이 나는 곳이 있다는 걸, 그러니까 이게 시점을 제가 못 맞췄겠죠. 이거를 보러 사실은 여기도 많이 봤다고 그래서 제가 어, 들어오긴 들어왔었는데, 요때쯤 이제 저 제가 거의 마무리 단계거든요. 그래서 잘 들어오지는 않는데 혹시나 해서 들어왔다가요, 저 위에 상단부는 없고 하단부에 이렇게 많이 났네요. 이게 나는 데가 허기사점 상단부는 없어요. 주로 이제 뭐 잔디밭 주변 뭐 이런 데 난다 그러는데 이 들판에 많이 난다고 그래요. 어, 이거를 또 이제 저는 이제 흰 우단버섯이라고 그랬는데 뭐 대형 흰 우단버섯이라고도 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큰다고 합니다. 이게 송이과의 이제 흰 우단버섯 속의 버섯이고요. 보통 이제 음, 저희 지역은 한 가을에, 뭐 여름에서부터 가을에 이렇게 쭉 발생한다고 그러는데, 그 저희 지역에서는 어, 주로 제가 여쭤보니까 가을에 이렇게 발생을 한다고 그러고요. 보통 이제 공원이나 잔디밭 이런 데 많이 나고요. 저지대, 대나무 숲, 그리고 이제 뭐 혼합림, 그 다음에 또 뭐 삼나무가 있는데도 많이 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군생을 주로 하고 간혹 단생도 한다고 그래요. 어, 우리가 이제 버섯 중에는 대형 버섯입니다. 굉장히 큰 버섯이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금 이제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오목했다가 좀 지저분해 가지고 갈수록 이렇게 깔때기형으로 변해요. 지금 요거 이게 이제 성균, 이제 노균화 돼가고 이건 노균이 됐죠. 자, 주변에 다른 것도 저 안에 이게 지금 이거 붙는 풀이 있어 가지고 제가 저 안에는 들어가고 싶지가 않고요. 요 주변에 있는 것만 제가 하나를 자, 하나를 지금 들어봤어요. 살짝. 그게 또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지금 하나 들어봤는데, 아, 일단 주름살은 굉장히 미세하죠. 아주 촘촘해요. 예, 이렇게 촘촘합니다. 그리고 대, 이 벌레가 많이 들어서, 자, 이건 참 식용버섯인데요. 그 여기를 제거하고 밑에를 제거하고 주로 이제 위만, 그 보통 이제 이게 이제 밀가루 냄새가 좀 나거든요. 네, 밀가루 냄새가 아주 지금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이게 어떤 때는 좀 적게 나기도 하는데, 예, 밀가루 냄새가 많이 나서, 그리고 맛은 별거 아니래요. 식용버섯이면서도 불구하고 맛은 또 별거 아니라고 하는데, 근데 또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요거를 요리하기 나름이래요. 이게 식감이 좋아 가지고 이거 판매도 할 겁니다. 아마 물론 몰라도 어 이거 많이 나는 지역에서는 채취를 해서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어렸을 때는 이거를 봤어요. 예, 보고, 예, 그때는 이제 요거를 보통 국거리를 많이 했던 걸로 기억나고 된장찌개도 했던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거를 이제 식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양이 많지 않습니까? 워낙 크니까. 그래서 늘 관심을 좀 갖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표면 색깔이 어 지금 약간 좀 색깔이 있어서 다른 거 아닐까도 생각이 들어요. 혹시 만약에 제가 지금 동종이 다르면 지금 흰 것이 많거든요. 순배 위에 그냥 완전히 백색이고 안에는 주름살이 지금 약간 갈색 기운이 돌죠. 어, 대도 하얗고, 그 다음에 대 사이사이에 어, 갈색이 좀 있습니다. 이런 상태인데, 이렇게 뒤집어서 볼까요? 자, 이런 상태인데, 그리고 자리, 자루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흙이 좀 묻어 있죠. 그 밑에는 그렇게 돼 있고요. 자, 완전 어, 여기가 시간이 되면 이렇게 이제 좀 말리기도 하고요. 지금 요거는 그러니까 지금 자꾸 뭐에 눌려 가지고 원모습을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네요. 지금 이런 형-, 형태 상태인데, 자, 안에 들어가면은 좀 있긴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그래도, 어, 모양이 난 것이, 어, 여기 이게 지금 막 밑에 뚫고 나오는 거 봐요. 엄청 커요. 이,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 보이죠? 이런 정도는 엄청 커 보입니다. 지금 현재 위에서 볼 때 가장 이제 모양이, 어, 비교하기 좋은 게 지금 요 상태인데, 자, 요런 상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색깔은 이제 흰색이고요. 어, 그리고 이게 육질이 좀, 이게 좀 굉장히 어느 정도 돼요. 어, 자루도 그렇고 자루는 속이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 주름살은 이제 담황색이라고 했으니까 그것까지는 맞거든요. 그 다음에 아주 굉장히 촘촘하고요. 그 내린 주름살 굉장히 촘촘하고 빽빽하죠. 폭이 이제 좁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이런 형태고, 어, 뭐 조금씩 이제 다른 것도 있다고는 하는데, 일단 여기는 그 동종 포인트는 다 있습니다. 어, 위에 색깔만 조금 지저분해 가지고 정확하지가 않아서 제가 어, 만약에 틀리면, 예, 다시 이제 어, 밑에 뭐 댓글을 써놓단 놓, 어, 놓거나 아니면 학명을 정확하게 써서 제목에다가 올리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예, 큰 개암버섯이라고도 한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형 흰우단버섯 이렇게 이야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맛 관련해서는 이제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뭐 여러 가지 요리를 하긴 한다는데 생각보다 많이들 드시고, 어, 그 버섯찌개도 가능하고 국거리 가능하고 뭐 된장찌개, 제가 고까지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나머지는 자세히 모르겠고요. 다 단지 이제 쫄깃거리는 식감이 있다고 그래서, 예, 그것이 아마도 어, 그 좋아하는 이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었어요. 느타리 버섯하고도 많이 비슷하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로 어, 사용 이렇게 우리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그 특징은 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조금만 한번 주변을 더 찾아볼까요? 아, 워낙 많으니까 정신이 없네요. 모양이 다 똑같죠? 노균이 있고 저 안에는 아주 하얀한데, 아이고, 한번 따로 왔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참, 야, 엄청 많이 나오네요. 여기가, 여기가 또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야, 아이고, 이건 뭐 오래돼서 바로 뽀개져 버리고요. 요 주변에만 그렇게 납니다. 보니까 양쪽으로 요짝 저짝 이렇게 났어요. 여기도 그렇고, 어, 큰 거는 굉장히 크고 좀 작은 것도 있고. 자, 그렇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뽑아봤던 그거를 한번 더 보여드리고, 위에 모양 깔때기 흰색이었다가 약간 색깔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름살은 아주 촘촘하고 빽빽하죠. 그 다음에 이 대하고 붙어있는 모습, 그리고 밑에 여기는 이제 벌레가 항상 많이 들어있다니까 혹시 드시는 분은 요 부분을 잘라내고, 어, 그리고 이제 요리를 하면 되고요. 자, 밑에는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 자, 충분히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시 원위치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 우단 버섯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